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 뚱이라고 합니다. 네, 업둥이라고 하는데요. 그냥 보통 뚱이라고 많이 불렸대요. 견주님께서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있는 곳이 어디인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친구나 돌봐주는 누군가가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살던 집에는 얼마나 머물렀다가 갔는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뚱이가 보고 싶어서 매일 울고 있는 누나를 보며 해줄 말이 있는지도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6월 말에 꿈에 자주 보였다고요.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찾아온 곳인지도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청의 말 남겨주셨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뚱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차분함, 그리고 배려하는 마음, 순종하는 마음, 염려와 지켜보는 마음을 내비치는 아이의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조용히 자신의 위치에 머물며 살며시 위로를 전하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누가 보아도 이 아이는 너무 착한데 라고 말을 했을 것 같아요. 마치 견주님의 마음을 꿰뚫어 보는 듯한 바라봄이 많았던 순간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뚱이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기다려봅니다. 먼 바다를 바라보는 듯한 시선으로 저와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조용히 저를 지켜보고 있었어요. 어서와, 누나의 이야기 전해주려 왔어 라고 하니까요. 그러자 조금은 더 가까이 오는데요. 그러나 손에 닿을 만큼의 가까이 오지는 않고 있었습니다. 지금 있는 곳이 어디일까 누나가 궁금해해 라고 물었습니다. 내가 있는 곳을 전하기 어렵습니다. 누나가 알고 있지 못하는 곳이니까요. 그러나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누나가 있는 곳을 알고 있으니까요. 기쁨이 있는 곳, 그곳이 어디일지 알려줄 수 있나요? 그건 어디에도 있고 어디에서도 찾을 수 있듯이 나는 한 곳에 있지 않아요 라고 합니다.
친구나 돌봐주는 누군가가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많아요. 모두가 친구이며 같은 마음으로 있으니까요. 그런데 양이 옆에 있어요. 네, 양이 있어요. 그래서 저 친구는 양으로 보이는데 라고 하니까요. 맞아요 라면서 웃고 있었습니다. 강아지 친구가 아니라 양이 있어요. 네, 이름은 라이네라고 해요. 네, 그렇게 들려요. 라이네라고. 이게 어느 나라 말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라이네라고 들렸습니다. 살던 집에는 얼마나 머물렀다 갔을까? 요즘에도 오고 있을까? 라고 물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두 가지 질문이 붙어 있는 경우에는요, 앞에 있는 질문에 대한 대답을 보거나 듣게 됩니다. 얼마나 머물렀다 갔을까? 라고 물었는데 요즘도 오고 있을까? 라고 이 물음이 뒤에 붙으면요, 무언가 보거나 대답을 듣게 되면 어떤 질문에 대한 대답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대답이 전혀 오답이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질문은 하나만 하셔야 됩니다. 얼마나 머물렀다 갔을까? 요즘도 오고 있을까? 이렇게 두 개의 질문이었거든요. 대답은 이렇습니다. 15일 정도 있었습니다. 나에겐 충분한 시간이었어요. 그 후 나의 마음은 그곳에 집착을 놓을 수 있었습니다. 15일 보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뚱이가 보고 싶어서 매일 울고 있는 누나를 보고 어떤 해줄 말이 있을까라고 물었습니다. 조용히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해왔던 모습은 옆에 있는 모습이에요. 엎드려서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요. 함께하고 있어요 라는 이야기와 함께요. 그 모습을 제가 보았을 때는 정말 미련하고 꾸준한 그런 지킴의 모습이었어요. 움직이지 않아요. 제자리를 지키고 있어요. 함께하고 있어요 라고 하면서 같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6월 말에 꿈에 자주 나왔는데 하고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찾아온 것일까라고 물었습니다.
안부를 전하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함께하고 있음을, 내가 떠나지 않았음을 이라고 합니다. 꿈에서 자주 보였던 이유, 안부를 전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함께하며 떠나지 않았다라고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 꿈에서 자주 보였나 봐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했습니다. 18년 오랜 시간 동안 소중한 친구로 옆에 있어줘서 너무나 고마웠다 하셔. 누나가 업둥이 영원히 기억하고 사랑할 거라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마음을 전하는 게 사실 제일 어렵거든요. 무언가 음성적으로 들리면 그게 제일 전하기 편해요. 무언가 보여진다면 거기에는 많은 정보들이 있어서 그것도 전할 정보가 많기 때문에 해석하는 부분도 필요하지만 분명히 잘 전할 수 있는데요. 마음은 가장 용량이 크면서도 가장 전하기 어려워요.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언어라는 게 너무나 부족하거든요. 그런데 마음의 정보를 받았습니다. 행복한 마음. 네, 행복한 마음. 그리고 이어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 싶어해요. 누나는 나의 전부였어요. 라고 합니다. 혼자서 씩씩하게 거기 가느라 수고 많았다고 하셔. 정말 대견하고 우리 강아지 편하게 쉬고 또 만나길, 네, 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는 행복한 마음이 전해집니다. 정말 고마웠어요. 모든 순간이 나에겐 즐거움이 많았습니다. 나는 안심하며 별이 되었어요. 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저는 뚱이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